한방톡톡, 평소 궁금했던 한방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시청자의 사연 함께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오십 대 여성이라고 밝혀주신 김경림 씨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일흔일곱 살이신데 부종이 심합니다. 언제부터인가 다리가 붓기 시작했는데요. 살짝 붓는 게 아니라 통나무처럼 크게 붓습니다. 병원에 가면 이뇨제를 처방받기도 했는데 효과는 잠시뿐이었고요. 신장이 안 좋으면 잘 붓는다 해서 신장부터 심장까지 전신검사를 다 해봤는데 특별한 원인이 없다고 하네요. 불편할 때마다 이뇨제를 쓰면서 지내는 수밖에 없다는데 찾아뵐 때마다 힘들어하는 모습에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이렇게 일흔일곱 살의 어머니 다리 붓는 것이 고민이신 사연자분의 사연이었습니다. 박사님, 그렇다면 이게 한의학적 치료 방법 과연 있을까요?
네, 어르신들이 붓는 것은 젊은 사람들이 붓는 것과 다르게 해석을 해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붓는 증상을 부종과 부기로 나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네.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의 부종은 좀 다르게 접근을 해야 합니다. 물론 치료가 가능합니다. 젊은 사람들의 부종은 체질에 따른 오장육부의 기능상의 문제로 폐비, 신장의 수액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붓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하지만 연세가 드신 분들의 부종은 좀 다른데요. 우리가 늙는 이유는 혈이 부족돼서 진액이 고갈돼 가는 그러한 과정이죠.
네.
그래서 죄송합니다만 고목나무다 이렇게 아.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소변을 자주 보던가 눈물, 콧물을 자주, 눈물, 콧물이 자주 나오는가, 또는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진액이 고갈돼 가는 과정을 가속화시키는 그러한 증상입니다.
아.
그러한 현상입니다. 말하자면 밤에 소변을 자주 본다. 이것은 자기 몸에 있는 모든 진액이 다 빠져나가는 것 같다고 그래요.
네.
사람들이 그렇게 하십니다. 또 낮에도 소변을 자주 보면 온몸의 기운이 다 빠지는 것 같다고 그래요.
아.
진이 빠지는 것 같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소변에 이상이 있는 것을 반드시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진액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에서 자꾸 그쪽으로 억지로 체액을 보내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붓는 것입니다.
네. 아.
이때 진액이 새는 것을 막아주면 근본적인 치료가 되죠. 말하자면 부기만 빼는 이뇨제만 쓰는 것이 아니라 체액이 부족돼지는 그 근본 원인, 말하자면 소변을 자주 보고 참을 수가 없다든지 콧물이 나온다든지 눈물이 이유 없이 흐른다든지 밤에 땀을 흘린다든지 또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이런 현상들이 바로 진액이 새는 현상인데, 그런 것을 막아주면 부기가 저절로 빠지면서 노인들의 부종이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진액이 부족해서 붓기가 생긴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젊은 여성들의 경우에는 이 붓기를 예방하기 위해서 압박 스타킹을 신기도 하거든요. 그렇다면 노인분들의 경우에는 어떤 예방법이 있을까요, 박사님?
네, 부종에는 소금기가 있는 것을 가능하면 적게 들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단맛의 음식은 가능하면 적게 들어라 했고, 아, 이런 것들은 반드시 부종이 있는 연세가 많은 분들은 지켜야 되는 사항입니다. 또 소화가 좋지 않으면 부종이 심해지므로 조반석죽과 식후에 걷는 습관을 꼭 지켜야 되겠습니다. 그 밖에도 연세가 드시면 추위나 더위와 같은 위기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져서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요 팔꿈치 같은 데가 붓거나 팔다리가 붓죠. 이것은 외기를, 외기에 적응하지 못해서 나타나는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그럴 때는 외기를 적응할 수 있는 이러한 치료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근본적으로 노인의 부종을 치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노인 부종에 좋은 혈자리도 있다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노인들의 부종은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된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원기가 부족하면 기해 관원에 뜸을 떠야 되겠고요. 또 수분혈이라는 것이 부종에 아주 좋은 혈입니다. 이 뜸이라는 것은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아, 진액을 보충해 주기 때문에 부종 환자들한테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특히 하체만 많이 붓는다는 경우에 수분혈 같은 이런 혈자리는 굉장히 좋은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실제로 거기에 뜸을 떠서 그 뜸 뜬 다음 날부터 부종이 많이 개선되었다, 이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한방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노인 부종에 관한 시청자의 사연 함께 만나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